우리 한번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짧은 구절이니까 한번 같이 주님의 은혜 생각하면서 함께 봉독하도록 하죠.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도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어제부터 다시 이 매일 성경을 통해서 욥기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욥기서를 지혜서다 이렇게 부르죠. 그것은 욥기서가 비록 한 4,000년 전, 우리가 보통 추정하기에 아브라함 시대에 쓰여진 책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지혜서라고 부른 이유는 이 안에 하나님의 섭리와 그리고 또 우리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그 하나님을 믿게 하는 그것이야말로 인생의 참된 지혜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내용이 이 욥의 고난과 그리고 욥의 회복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는 욥을 지혜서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 지금 욥이 당한 모든 일들이 어쩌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만나는, 갑자기 만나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우리가 어쩌면 모델로 볼 수 있다, 아니면 우리의 어떤 예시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서 답답한 일들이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믿음으로 우리가 그 이유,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시는 이유를 물어볼 필요가 있다, 그런 의미를 우리에게 이 욥기서가 주고 있습니다. 지금 욥의 경우처럼 아무런 잘못이 없지만 누구도 하나님이 허락한 어려움 속에 닥칠 수도 있고, 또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기 위해서 우리를 어려움과 고난에 빠뜨리게 할지라도 그 마지막 해답이 우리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지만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밖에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다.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
여러분, 이 말씀이 지금 이해할 수 없는 시험에 대한, 아니면 이해할 수 없는 고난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감당할 시험밖에 너에게 당한 것이 없다. 우리가 감당할 만한 시험만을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어려움이 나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 죽을 것 같고 힘든데도 불구하고 그 시험은 내가 감당할 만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거죠. 근데 그 능력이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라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 시험을 줄 때 같이 주는 것이 무엇이냐면 피할 길도 함께 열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당할 수 있게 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말씀이 현실적으로 맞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왜 시험 당하는 사람 중에 낙심하고 절망해서 신앙을 떠나기도 하고 아니면 무너지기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나요? 우리가 그렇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 실제로 감당할 만한 시험을 받았으면 이기고 나가야 되는데 이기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었음에도 자신이 스스로 감당하지 않으려고 스스로 낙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피할 길을 열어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피할 길로 가지 아니하기 때문에 스스로 낙심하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사탄이 우리를 시험한다고 했을 때 이 사탄의 목적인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그쪽으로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지만 그 주님의 시험의 목적은 우리를 연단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시키고 결국 하나님의 열매를 맺게 하는데 시험의 목적이 있고 고난의 목적이 있지만, 사탄의 목적은 그 시험을 자신의 것으로 이용해서 우리를 낙심하게 하는 데 있는 거죠. 그러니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으로 이 나에게 닥치는 모든 일들을 바라보지 못하면 하나님이 피할 길을 열어줘도 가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가룟 유다의 시험일 수도 있는 거고요. 아나니아와의 삽비라의 시험일 수가 있습니다. 오늘 13절에 보면 <clears throat> 욥의 하루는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23절 말씀에 이 하루니란 단어는 굉장히 중요한 시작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인생이 어느 날 갑자기 하룻밤 사이에 바뀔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네 번씩 연달아 욥의 가정과 욥의 인생에 엄청난 고난이 닥쳐옵니다.
욥과 그의 아내를 제외한 욥의 자녀들이 장남이었던 형의 집에서 모여 즐거운 잔치를 벌이고 있을 때 그들은 한순간에 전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또 그가 모든 재산을 빼앗기고 또 순식간에 병이 들기도 하면서 그는 한꺼번에 네 가지 일을 만나는, 그러면서 16절, 17절, 18절에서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계속해서 그 고난과 어려움이 닥쳐오는 정말 기가 막힌 하루를 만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보면 욥의 고백이 나타납니다. 욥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 상황, 하룻밤 새에 일어난 이 절망적인 상황에 대해서 분명히 이해할 수 없지만 욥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기도 힘들었습니다. 이유도 알 수 없었고 그리고 그 원인도 알 수가 없었죠. 그런데 욥은 이것을 이해한 것이 아니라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내가 납득하고 그래, 하나님이 이러이러한 이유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신 거야. 그래서 그 마음이 그것을 모두 전부 받아들인 것이 아니에요. 그렇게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나는 그냥 무조건 이 일을 믿는다라고. 주신 자도 여호와시니까 취하신, 가져가신 분도 여호와라고. 나는 맨몸으로 이 땅에 왔으니까 맨몸으로 돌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보여줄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사람들 중에 내가 맨몸으로 와서 맨몸으로 돌아간다, 다 말들은 그렇게 하고 이해는 하지만 실제로 그런 일이 닥쳤을 때 그것에 대해서 정말 인정하고 감사까지는 못하더라도 인정하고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지만 저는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많은 분들이 교회를 떠나는 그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물질의 문제로 걸려서 떠나는 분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사업이 안 되거나 직장에 문제가 생기거나 갑자기 내가 이 세상의 현실 속에서 그러한 남들과 비교했을 때 이제는 내가 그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갈 수 없다라는 그런 현실 속에 처할 때 그들의 믿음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부끄럽고 또는 그것이 마음에 걸려서 교회를 떠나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주위에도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오늘 욥이 고백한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이름은 찬송을 받으실 만한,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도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영광을 받을 만한 분이라는 이 욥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차라리 처음부터 가난하고 처음부터 어려웠으면 그 사람은 항상 가난한 사람이니까 그것이 나에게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항상 건강했던 사람은, 아니 항상 아팠던 사람은 건강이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히려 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붙들게 됩니다. 근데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잃어버리는 순간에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욥이 20절에 그가 슬픔을 이기지 못해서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했다라고 말씀해요. 너무나 기가 막힌 일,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고 모든 자녀를 잃어버리고 자신의 모든 인생이 지금 순식간에 바뀌게 되었을 때 그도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지금 자신의 가슴을 쥐어짜며 하나님 앞에 지금 엎드릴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근데 그 마지막 결론이 뭐냐면 그가 땅에 엎드려 예배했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어려움들을 하나님 앞에 지금 맡겼다라는 겁니다. 여기 예배했다라는 말이 뭐 이것 때문에 기뻐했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 주님이 나에게 주신 이 고통과 고난에 대해서 주님에게 모든 것을 맡겼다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수는 없습니다. 아니, 물론 정말 믿음이 좋은 분들은 이런 상황에도 감사하고 이런 상황에도 주님의 뜻 때문에 더 많이 주님의 그 어떤 믿음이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은 감사까지는 가기가 어렵죠. 욥도 오늘 자신의 고난에 대하여 감사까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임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토로하는, 지금 자신의 믿음의 마지막이 어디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욥의 고백은, 그리고 이 욥의 예배는 이 세상의 지식과 지혜가 아니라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속에서 나의 부족함을 깨달으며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의 자세입니다. 그래서 욥이 지혜서로 불리는 거예요. 이 세상의 지식과 지혜로 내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것이 바로 이 성경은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창조주 되신 하나님, 통치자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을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고난 속에 예배하는 욥을 지혜자라고 말하고, 그리고 이 말씀을 여전히 이해하지 못하지만 지혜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욥은 하나님의 뜻을 생각을 했고요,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마음속에 받아들였습니다. 이 욥의 믿음은 무엇이에요? 아무 능력이 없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피조물로, 죄인으로, 부족한 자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수밖에 없다. 죽으나 사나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맡기는 수밖에 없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 욥의 마지막 믿음이라는 것이죠. 욥은 자신의 삶의 그 보호와 울타리가 재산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거예요. 내 유일한 희망과 기쁨이 자녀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시적인 것이라는 사실을 그가 믿었기 때문에 오늘 욥은 끝끝내 자신의 입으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범죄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이죠. 주신 자가 하나님이시기에 걷어가신 이도 내 인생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이 사실, 그것이 바로 욥이 예배할 수 있는 이유였고 하나님께 찬송을 돌릴 수 있는 이유였습니다. 이 사실 이런 말씀을 전하는 저조차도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무너지기도 하고 당황하기도 합니다. 사람 때문에 쓰러지기도 하고요. 또는 어떤 때는 물질 때문에 고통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한숨을 쉬는 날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끝까지 넘어지지 않는 이유는 이 길고 긴 시간처럼 보이는 어둠의 터널 같은 이 시간들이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그 모든 주님의 지혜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내 앞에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가장 선한 길이 열린다는 사실을 여러 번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슨 이 세상 사람들이 놀랄 만큼 변화가 있었거나 큰 어떤 역사가 일어난 적은 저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제 마음속에 이런 일을 만날 때마다 이번에도 하나님이 이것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걱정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걱정이 하나님의 것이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제가 예전에 수요일 날 그런 말씀을 우리 어르신들에게 전한 적이 있어요. 너희의 염려를 주께 맡기라 할 때 그 맡기라가 그 캐스트 어웨이라는, 던져버린다라는 뜻입니다.
그 염려가 내 앞에 왔을 때 그것을 받자마자 내가 그 염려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로, 하나님께로 던져버리는 것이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이것을 그림으로 아니면 영상으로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나에게 큰 배낭과 같은 짐이, 정말 무거워서 들 수 없는 그 짐이 오자마자 드는 척하면서 그것을 예수님께로 던져버리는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떻게 보면 정말 재밌기도 하고 주님이 볼 때는 그것이 얄밉기도 한 모습일지 않겠습니까? 자기의 짐인데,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 받아주신다는 사실이죠. 오늘 우리가 이 염려를 주님께 맡기는 것, 던져버리는 것, 저는 욥이 지금 힘들지 않아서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밖에는 붙들 데가 없다는 사실을 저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이 욥기서를 계속해서 여러분 매일 성경을 통해 말씀을 묵상하면서 왕의 자리에 있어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있는가 하면 이런 고난을 당하는 자리에도 하나님을 붙드는 자가 있다라는 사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지난달에 배웠던 우리 열왕기 이 상하의 말씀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한 나라를 통치하시며 이렇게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나 개인 한 사람을 위하여 이런 역사를 베푸시고 함께 하시는구나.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나를 통해 주님의 지혜를 보여주시기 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는 이 귀한 욥기서가 되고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또 여러분이 하루를 살아갈 때마다 이 욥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내가 모든 이 주님 앞에 염려를 맡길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같이 한번 이 시간 이 말씀 의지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